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라질에서 온 나탈리아 하고랍니다.
저는 여자친구 따라 하루 투어 동행하러 온 조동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팬들에게 꼭 가봐야 할 곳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 저 멀리 브라질에서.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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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정국이 먹었던 메뉴 주세요.
예, 정상 메뉴 에스프레소 베리 라떼 드릴게요.
네.
아,
맞습니다. 맛있겠다.
BTS 특수를 진짜 제대로 누리는 매장인 것 같아요.
네.
해시태그 BTS.
널 불어내본다 연기처럼 하얀 연기처럼 말로는 지운다 해도 사실 난.
관광객분들이나 그 팬클럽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신 덕분에 좀 아무래도 매출 증대 효과 같은 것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코로나 시국이긴 하지만은 직전까지만 해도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많이 찾아주셨고, 뭐 매장 내에서 이제 사진 촬영 같은 것들도 많이 하시고, 팬클럽에서 자체적으로 기획한 행사들도 여기서 많이 하고 있어요.
So where are you going?
We should go to... <laughs> 다 알아요.
맞아요. 저 캐릭터들을 BTS 멤버들이 다 직접 디자인했다고 들었거든요.
아, 진짜?
네. 아니, BTS는 뭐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뭐 디자인 능력까지 갖췄으면 어떡하죠?
네.
저 같은 사람은.
아니, 저런 굿즈를 팬들이 만들어주는 경우는 제가 여러 번 봤는데, 저렇게 당사자가 직접, 예, 디자인을 해가지고 상품화시키는 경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음.
여자친구가 밥 먹자고 해서 왔는데 여기도 이렇게 BTS가 많을 줄 몰랐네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맛있는 떡볶이 먹자.
정국 씨 바로 앞에서 밥 먹는 거예요?
네. 남자친구 말고 정국아. <laughs> 아.
남자친구랑 같이 가서 남자친구 얼굴 안 보고 BTS 얼굴 보면서.
음.
재미삼아 조금 저 제가 일하는 공간에 눈앞에 있는 공간에 붙이기 시작하다가 늘은 거죠. 실제로 찾아오시는 아미분들 덕분에 매출도 많이 늘어서 사실은 사장님이 제일 신나죠. 저는 일만 늘거든요. 이거 업데이트하느라고 바쁘고 저희 사장님만 신나요.
BTS처럼 그 사진 찍고 있었어요. 할수 좋다. You can stop loving myself. 맞아 좋다.
BTS가 지금 흘러나오는 곡이 아이돌인데요.
네.
어, BTS가 K-팝 그룹 중에서는 아주 드물게 그런 한국적인 미학 같은 것들, 의복들, 네, 그런 사운드들 이런 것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끌어안는 그룹이라서 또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한복 그, 예.
Oi. <laughs> Today was super fun. We could eat the tteokbokki, where is a place full of Jungkook <laughs> and Jimin's photos. It was very good. So I hope I can come here with you. It's fun. We can wear hanbok too.
제가 미국에서 만나보면 BTS 때문에 한국을 알게 됐다. BTS 때문에 한글을 배운다.
네.
그리고 지금 실제로 각종 한글 코스 같은 것들이 뭐 마감이 아주 금방 되는 BTS 때문에요.
네.
그런 사례도 많다 그래요.